사실상 이제 뭐 국힘 후보 정도 되면은 그 대부분 대리인이 그 접수를 하거든요.
네.
그 이재명 후보의 경우도 어, 우리 김윤덕 사무총장인가요? 예, 통해서 대신 어, 대리 접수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 자체가 굉장히 이제 상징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네.
어, 항상 김문수 후보는 자신을 소개할 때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계속 강조합니다.
음.
저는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김문수입니다.
음.
어, 그래서 본인이 이제 후보임을 이제 아주 어, 만방에 다시 한번 이제 못을 박기 위해서 그런지 본인이 직접 에, 대통령 후보 김문수 저 푯말을 들고 오늘 선관위에 나타나서 예, 직접 접수를 예, 시켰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그 두 번째 가처분 신청한 거는 취하를 했네요. 네.
네, 저는 이제 어, 이미 그 당원 찬반 투표에서 예, 한덕수 후보에 대한 이제 그 반대 어, 여론이 높아서 이제 부결이 됐잖아요. 예, 후보 교체안이.
네.
그러면서 이제 피보존 권리가 말하자면 상실된 거죠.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 취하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김문수 후보가 오늘, 어, 후보로 등록하면서, 어, 포부를 좀 밝힌 부분도 있어요.
음, 음, 네, 네.
빅텐트 얘기를 하면서, 그죠? 네.
예, 뭐 포부를 밝혔다기보다도요. 예, 제가 직접 오늘 이제 선관위 가서 예, 취재를 했는데, 예, 김문수 후보의 말에는 뭔가 그 좀 임팩트가 없어요.
아, 오늘 다녀오셨죠? 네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무난한 답변을, 뭔가 자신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는 것보다도 어느 한쪽에서도 지금 국힘당이 여러 계파로 갈려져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서도 어, 그, 그, 이 꼬투리를 잡히지 않으려고 하는, 그래서 무난한 발언을 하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밋밋하죠.
음. 음.
예.
자, 한번 들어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이제 대통령 후보 관련 서류를 어, 등록하고 어, 나왔습니다. 어, 그동안에 여러 가지로 걱정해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 또 당원 동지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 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손을 잡고 더 위대한 대한민국을 향해서 더 행복한 우리 국민들을 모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저 제이티비씨 황미림입니다. 일단 간밤에 좀 부침을 겪으셨는데 국민의힘 후보로 등록하신 데 대해서 이제 간밤에 부침 상황이 어땠는지 좀 소감.
하여튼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본인들이 투표를 했는데 사실 저는 굉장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찬반 투표를 물으면 우리 찬성이 많이 나오죠. 반대가 많이 나오는 게 아주 이례적입니다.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흑백 투표 이런데 이례적인 선거 결과가 나왔는데 이 복잡하고 어려운 조건, 특히 당의 국회의원, 의원총회나 또 비상대책위원회나 이런 그 지도부의 방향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겨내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워주신 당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십이 삼 계엄을 좀 일으킨 세력이 이번 후보 교체를 위한 무리한 쿠데타를 했다라고 한 홍준표 후보의 지적, 그리고 당 지도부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여쭤봅니다.
뭐 그 부분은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우리 당에 대한 신뢰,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입당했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 넘게 이 당에 있어 봤는데 이 당이 많은 문제점도 있습니다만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이끌어온 훌륭한 정당입니다. 그래서 우리 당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지키고 이 자유통일의 길로 가는 그 날까지 절대 흔들림 없이 힘차게 갈 수 있도록 모든 부분들을 함께 손을 잡고 또 더 넓은 폭을 가지고 우리 당을 운영할 수 있기를 바라고, 앞으로 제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반드시 통합, 화합, 그리고 앞으로의 전진, 위대한 도약 이런 것들을 위해서 모든 역량을 다 모아서 함께 하겠습니다.
당 지도부 책임 묻겠다는 건 철회하시는 건가요?
하나씩, 하나씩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당 지도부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고 하셨는데 이- 오늘 뭐 계기로 이제 그 부분은 묻어두겠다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지.
말씀하세요. 예, 뭐 우리 권영세 비대위원장 책임이 지금 사퇴하셨고요. 또 다른 부분에서도 지금은 어떤 다른 어, 과거가 어떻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책임을 묻는 식보다는 지금 선거가 며칠 안 남았지 않습니까? 삼 주 남았습니까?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얼마나 좀 화합하고 더 또 우리 당만이 아니라 폭을 더 넓게 해서 전체적으로 광폭의 빅텐트를 통해서 국민을 통합하고 국민의 의사를 수렴하는 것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또 이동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예. 또 이제
후보님 자유통일당하고 관계는 어떻게 설정하실?
예. 예. 이동할게요. 그래서 아주 좋은데, 과천의 이 청사가 제일 좋은 방향에 가장 좋은 그런 위치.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직접 그 강 기자님 가서 어, 질문을 했는데 뭐 곤란한 거 대답 안 해버리고 그러네.
음. 예. 예.
네.
전체적으로 이제 받은 인상이 뭐냐면 다시 경선 과정에서 이제 김문수 후보가 사실 건강 이상설이 그 나올 정도로 굉장히 뭐 질-, 질문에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어리버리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다가 이제 후보 교체 파동들이 생기고 나니까 갑자기 총기가 돌아오고 사람이 말이 막 눈빛이 반짝반짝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후보로 확정되고 난 뒤에 오늘 보니까 다시 예전 모드로 돌아가서 아, 오늘은 뭐 영 그 <laughs> 예, 다시 예전에 그냥 그, 예, 이, 이 동, 마음씨 그냥 그 착한 동네 아저씨 코스프레 모드로 돌아갔어요.
다시 또. 네. 음. 네. 못 알아, 못 알아들은 척 하는 그런.
전혀 질문, 예, 본인 모르진 않을 텐데 그냥 기승전 오늘은 통합, 화합, 빅텐트 오로지 다, 모든 질문들이 다 그걸로 다 귀결이 됐고, 결국 나중에 이제 자유통일당하고 관계 설정 물어봤더니 그냥 눈동자만 크게 뜨고 아무런 답변을 안 하고 이제 갔죠.
네. 음. 음. 그러네요. 네. 대답 안 하고. 네.
예.
네.
그러니까 저런 상태로 간다면 사실 김문수 후보는 뭔가 그, 어, 이 대통령으로서 자신의 이제 포부나 이런 것들을 어, 명확하게 이 드러내지 못하고 결국 이, 이 무색무취한, 예, 이 후보로, 예, 그리고 굉장히 눈치를 보는 후보로 비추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